기도합니다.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열왕기하 2장 1절부터 14절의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2장 1절부터 14절의 말씀입니다. 우리 오늘 말씀 교독해서 읽을 때 제가 먼저 읽고 성도님들 교독하시고 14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회오리 바람으로 엘리야를 하늘로 올리고자 하실 때에 엘리야가 엘리사와 더불어 길갈에서 나가더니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너는 여기 머물라. 여호와께서 나를 베델로 보내시느니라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당신의 영혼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겠나이다 하는지라. 이에 두 사람이 베델로 내려가니 베델에 있는 선지자의 제자들이 엘리사에게 나와 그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오늘 당신의 선생을 당신의 머리 위로 데려가실 줄을 아시나이까 하니 이르되 나도 또한 아노니 너희는 잠잠하라 하니라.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엘리사야 청하건대 너는 여기 머물라. 여호와께서 나를 여리고로 보내시느니라. 엘리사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과 당신의 영혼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겠나이다 하니라. 그들이 여리고에 이르매 여리고에 있는 선지자들의 제자들이 엘리사에게 나와 이르되 여호와께서 오늘 당신의 선생을 당신의 머리 위로 데려가실 줄을 아시나이까 하니 엘리사가 이르되 나도 아노니 너희는 잠잠하라. 엘리야가 또 엘리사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너는 여기 머물라. 여호와께서 나를 요단으로 보내시느니라 하니 그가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당신의 영혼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가 당신을 떠나지 아니하겠나이다 하는지라. 이에 두 사람이 가니라. 선지자의 제자 50명이 가서 멀리 서서 바라보매 그 두 사람이 요단가에 서 있더니 엘리야가 겉옷을 가지고 말아 물을 치매 물이 이리저리 갈라지고 두 사람이 마른 땅 위로 건너더라. 건너매 엘리야가 엘리사에게 이르되 나를 네게서 데려감을 당하기 전에 네가 내게 어떻게 할지를 구하라. 엘리사가 이르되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소서 하는지라. 이르되 네가 어려운 일을 구하는도다. <clears throat> 그렇지 아니하면 이루어지지 아니하리라 하고 두 사람이 길을 가며 말하더니 불수레와 불말들이 두 사람을 갈라놓고 엘리야가 회오리 바람으로 하늘로 올라가더라.
엘리사가 보고 소리지르되 내 아버지여 내 아버지여 이스라엘의 병거와 그 마병이여 하더니 다시 보이지 아니하는지라. 이에 엘리사가 자기의 옷을 잡아 둘로 찢고 엘리야의 몸에서 떨어진 겉옷을 주어 가지고 돌아와 요단 언덕에 서서 다 함께 엘리야의 몸에서 떨어진 그의 겉옷을 가지고 물을 치며 이르되 엘리야의 하나님 여호와는 어디 계시나이까 하고 그도 물을 치매 물이 이리저리 갈라지고 엘리사가 건너니라. 아멘. 오늘 열왕기 하 2장 1절부터 14절 말씀을 중심으로 말씀 나누겠습니다. 제가 어렸을 때에 놀라운 음식이라고 여겨진 음식이 있었는데요. 여러 음식 중에 놀랍다고 여겨진 음식 1위가 무엇인가, 2위와 3위가 궁금하시겠지만 그거는 나중에 듣기로 하고, 자, 1위는 바로 LA 갈비입니다. 네, 아쉽죠? 메릴랜드 갈비가 아니라. 아무튼 참 어렸을 때 놀라웠어요. 어떻게 이렇게 맛있는 이 맛이 날까? 참으로 어떻게 이렇게 맛있을 수 있을까? 놀라운 음식이었습니다. 놀라운 음식 LA 갈비. 또 저는 또 어렸을 때 손에 꼽았었던 놀라운 말씀이 있었는데요. 바로 오늘 말씀, 오늘 본문입니다. 오늘 말씀은 제가 어렸을 때 정말 놀랍다고 여겨진 말씀입니다. 말씀을 쭉 살펴보면서 이 올라간 자, 남겨진 자, 그리고 그 일을 행하시는 분, 이 세 박자가 놀라운 요소를 이루는 말씀이 바로 오늘 말씀입니다. 또 신학자들의 또 여러 가지 견해가 있지만 또 제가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또 여러 주석들을 참고하면서 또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을 함께 나누기 원하는데요. 또 여러분에게 주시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또 여러분의 삶에 또 여러분이 또 이 새벽 예배 후에 드리는 기도의 제목 위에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말씀 들으시고 오늘 주님과 함께 힘을 내어 오늘 하루도 예수님과 함께 승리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1절에 보니까 엘리야와 엘리사가 길갈에서 나아가는 모습이 보입니다. 여러 성경에서 보기 힘든 장면 중에 오늘 본문의 말씀에 나오는데요. 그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하늘로 들려 올리셨다는 것입니다. 참으로 이례적인 사건입니다. 그리고 어떤 일이 일어나기 전에 먼저 어떤 일이 일어날 것인지 이렇게 처음에 밝혀두고 시작하는 것도 또 이례적인 말씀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결과를 알려주시는 말씀은 그 결과에만 주목하지 말고 그 결과가 어떻게 해서 이끌어지는지, 무슨 일이 벌어지는지, 그들이 하나님께 어떤 것을 구하며 하나님께 어떤 것을 구하는지, 하나님이 어떻게 역사하시고 펼쳐가시는지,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그 결과에 나타난 기적에만 주목하지 말고 어떻게 하나님이 역사하시는지를 보고 배우고 주목하라는 뜻에서 이미 밝혀두고 시작을 하는 것이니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즉 결과를 미리 알려주는 이유는 엘리야의 승천이 중요하긴 하지만 그 안에서 역사하시는 하나님이 더 중요하니 하나님이 어떻게 하시는지 살펴보라는 것이죠. 엘리야 말고도 또 에녹도 하나님과 함께 들림받았었는데 참으로 창세기 이후에 굉장히 드문 장면이 오늘 말씀에 펼쳐집니다. 그리고 1절 말씀에 또 다른 중요한 사실은 엘리야와 엘리사가 함께 있지만 이제 이들이 같은 장소를 가게 되거든요. 그런데 나중에는 이 엘리야와 엘리사가 같이 있었던 장소에 엘리사만 남게 되고 또 엘리야와 엘리사가 함께 감당했던 것을 이제 하나님께서 교체가 이루어지면서 이제 엘리사가 혼자서 온전히 감당하게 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2절 말씀에 보니까 엘리야는 여기에 머무르라고 엘리사에게 부탁을 합니다. 그러나 엘리사는 왜 그런지 굉장히 완곡하게 또 강하게 하나님의 살아계심과 또한 생명까지 이렇게 담보로 걸면서 절대 안 된다라고 얘기하면서 엘리야를 아주 그냥 죽도록 따라다니고 있습니다. 계속해서 따라다닙니다. 또 히브리어 표현상으로 볼 때에 엘리사는 엘리야가 자신을 떠나면 안 좋은 일이 생길 것이라는 그 말투가 또 담겨 있는 것을 또 원어적 의미로도 볼 수가 있습니다. 아직은 이 엘리사에게는 하나님의 능력이 온전하게 나타나지 않기 때문에 엘리사는 엘리야를 의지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저도 어렸을 때 하나님의 음성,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하지 못할 때는 어머니에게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엄마, 나를 위해 기도하지? 하나님 나에 대해서 뭐라고 말씀하셔요? 나는 어떤 꿈을 가져야 된대요? 나는 교회에 가서 어떠한 일을 또 맡아야 된대요? 이 일을 해야 될까 말아야 될까요? 엄마 한번 대신 기도를 해주시겠어요? 이렇게 하나님의 뜻을 온전하게, 하나님의 것을 온전하게 이렇게 할 수 없는 사람은 더 자신보다 영성이 있고 믿음이 있는 사람에게 의지하고 부탁하기 마련인데 엘리사의 시점이 지금 그와 같은 것이죠. 아직 시점은 되지 않았는데 분위기 보면 딱 알잖아요. 떠날 때가 됐다는 것을. 어렸을 때 외할머니랑 같이 오래도록 살았는데 저희 뒷마당에는 강아지 12마리를 이렇게 키웠었어요. 근데 지금 요즘에는 얼마나 이 강아지 한 마리 한 마리가 얼마나 귀해요, 키우시는 분들은. 근데 저희 이런 표현 아침에 죄송합니다. 그 한국말로 전문 용어로 그 똥개라고 하는데 그 아주 이쁜 강아지들을 이제 새끼를 낳으면 판단 말이에요. 그거를 어미들이 알아요. 떠날 때가 온 거를 아는 거예요. 또 개장수가 이렇게 왔을 때에 어느 정도 이제 자란 강아지들이 팔려가는 걸 알아요. 그래서 그날은 밥도 잘 안 먹고 굉장히 시무룩하고 저도 굉장히 그런 슬펐던 기억이 있습니다. 떠날 때가 되면은 짐승들도 아는데요, 엘리사도 당연히 알 수밖에 없죠. 엘리야의 분위기를 보니까 아직은 이분을 의지할 수밖에 없는데 이분이 이제 떠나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3절에서 6절 말씀을 보니까 엘리야와 엘리사 그리고 선지자의 제자들 간에 반복되는 대화의 내용이 나옵니다. 어쨌든 반복되는 내용 중에 핵심은 엘리야는 남아있으라고 하고, 그러니까 여기 머무르라고 하고, 엘리사는 따라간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돌아다니는 지역마다 그 지역에 있는 선지자의 제자들, 엘리야의 제자들이 또 엘리사에게 또 기름을 부으면서 또 엘리야가 곧 하늘에 갈 것을 아느냐 이렇게 묻는 장면이 나오고, 엘리사는 나도 아니까 잠잠하세요, 나도 아니까 조용히 해주세요, 이렇게 반복적으로 비슷한 이야기가 반복이 됩니다. 그래서 어찌 보면 엘리야와 엘리사의 관계가 또 모세와 여호수아의 관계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또 엘리야와 엘리사가 돌아다닌 지역은 길갈, 베델, 또 여리고, 요단 지역인데요. 이 지역은 모두 이스라엘 사람들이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을 얻기 위하여서 전쟁을 치른 지역들이기도 합니다. 그래서 또 학자들은 모세가 여호수아에게 인수인계하듯이 엘리야와 엘리사의 그 모습이 마치 사역을 전수하는 모습과도 같다라고 말하기도 합니다. 7절에서 11절 말씀을 보니까 엘리사는 엘리야를 떠나지 않습니다. 결국 엘리야의 마지막을 보게 됩니다. 그러는 중에 엘리야가 먼저 고맙게도 얘기합니다. 무엇을 구하겠느냐? 무엇을 구하겠느냐? 9절 말씀에 나를 내게서 데려감을 당하기 전에 내가 네게 어떻게 할지를 구하라. 아마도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감동을 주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엘리사에게 엘리야가 먼저 이렇게 무엇을 줄지 구하라 라고 말합니다. 무엇을 줄지 구하라. 참 성경에서 주목할 장면이지요. 우리도 정말 하나님께 기도할 때에 하나님께서 큰 이 감동을 주실 때가 있어요. 자주 주시는 감동들은 아니겠지만 하나님께서 지금 구해라 라는 타이밍을 주실 때가 있죠. 그때 우리가 주저하지 말고 그동안에 미뤄뒀던, 또한 우리가 예수님을 따라가기에 정말 필요한 것들을 구해야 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 주저없이 하나님께 믿음으로 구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자 엘리야가 그렇게 엘리사에게 무엇을 구하겠느냐라고 하니까 엘리사가 구합니다. 우리가 주목할 본문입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당신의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내게 있게 하소서.
갑절이나 있게 하소서라는 이 표현은 능력을 두 배로 달라는 말입니다. 또한 또 한 뜻을 포함하고 있는데 신명기 21장 17절을 배경으로 볼 때에 장자, 첫째가 유산의 몫으로 두 배의 몫을 받는 것과 관계가 있습니다. 장자가 두 몫을 받는 이유는 그 가문을 이끌고 나아갈 책임이 있고 또 그 가문을 이끌고 나아갈 힘이 필요하기 때문에 두 배를 받는 것이지요. 즉 엘리사가 앞으로 자기가 엘리야 대신에 하나님의 일들을, 이 이스라엘 공동체를 하나님의 말씀으로 잘 인도하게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 되는가? 이것을 인도하기 위해서는 나의 힘으로 되지 아니하고 엘리야처럼 하나님 의지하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힘으로 말미암아 감당할 수 있는데, 엘리사도 그것을 인식하고 이제 그 책임을 질 각오가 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을 감당할 수 있는 그 능력, 그것을 요구한 것입니다. 엘리야가 이렇게 엘리사에게 말합니다. 이 요구는 어려운 것이다. 왜 어렵다고 했을까요? 이것은 하나님만이 주실 수 있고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그러나 자신이 승천하게 되면은 이루어질 것이라고, 자신이 이루는 것이 아니라 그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실 거라는 말을 담고 있습니다. 12절에서 14절 말씀 보니까 엘리야가 승천했고 엘리사는 엘리야에게 요청한 대로 성령이 하시는 역사가 갑절이나 그에게 임하게 되었습니다. 오늘 기도하고 예배드리는 여러분 또한 성령이 하시는 그 역사가 갑절이나 있게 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엘리사가 엘리야의 겉옷으로 줍고 그것으로 말미암아 요단 강물을 가르는 장면이 나옵니다. 하나님께서 엘리사에게 주신 능력이 전달되었음을 보여주는 장면입니다. 어린 시절부터 이 시골에서 자라난 인디언 친구와 미국인 친구가 있었다고 합니다. 하루는 이 미국인 친구가 인디언 친구를 뉴욕에 데려갔다고 해요. 뉴욕은 참 복잡하고 또 차량 소리도 컸는데 뉴욕 시내를 걷고 있던 인디언 친구는 미국인 친구에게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미국인 친구, 지금 무슨 소리가 들리지 않아? 이 귀뚜라미 소리가 내 귀에 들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미국인 친구는 아무리 집중해도 들리지 않는 거예요. 아니 뭐 이렇게 시끄러운데 무슨 귀뚜라미 소리란 말인가? 근데 이 인디언 친구가 이렇게 인도해 주는 대로 따라가 봤더니 저 구석에 회색 돌 틈 사이로 그 자란 풀 안에 귀뚜라미가 있었는데 거기서 그 소리가 났다는 것입니다. 그러자 미국인 친구가 인디언 친구에게 자네 참 대단하네, 이런 소리를 듣고 이렇게 얘기하니까 인디언 친구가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그렇지 않아. 그리고는 인디언 친구는 주머니에서 동전을 꺼내더니 바닥에 사람들이 다니는 거리에 던졌다고 합니다. 그러자 땡그랑 소리가 났겠죠. 그러자 길거리를 걷고 있었던 그 뉴요커들, 뉴욕에 사는 사람들이 내 주머니에서 나온 것이 아닌가라며 그 동전이 땡그랑 하는 소리를 많은 사람들이 바라봤다고 합니다. 그러자 인디언 친구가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사람이란 자신이 관심 갖고 있는 것에 따라 들리는 소리가 달라. 관심을 가지면 소리를 들을 수 있어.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합니다. 바로 성령의 음성에 관련된 설교 때 종종 들을 수 있는 예화인데요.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오늘 말씀을 들으면서 우리가 성도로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성령의 음성, 성령의 능력이 성도된 우리에게 반드시 필요하다는 그 인식이, 그리고 우리가 또한 성도로서 하나님께 이 부여받은 사명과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하나님, 내가 책임을 다하고 싶습니다. 나에게 은혜를, 나에게 능력을 주시옵소서라며 우리가 마땅히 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도에게는 성령의 능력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세상에는 너무나 헛된 소리가 많고 오늘 하루를 갈 때에도 진리를 왜곡하는 소리가 많고 이 믿음의 길, 제자의 길, 진리의 길을 가려면 나의 음성이나 세상의 음성을 듣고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시는 음성과 하나님이 주시는 능력으로 말미암아 이기며 나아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엘리사는 사명과 사역을 감당하는 데 있어서 가장 필요한 것을 구했습니다. 너에게 무엇 주기를 원하느냐 구하라 라고 얘기할 때 당신의 성령의 역사가 내게 있기를 갑절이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라고 구했습니다. 엘리사의 이 고백이 무엇을 담고 있는가? 바로 제가 할 수 없습니다. 저에게 주셔야 할 수 있습니다. 제가 하고 싶습니다. 저에게 성령의 능력을 갑절로 주셔야 제가 할 수 있습니다 라며 낮아진 마음으로 구했던 것이죠. 엘리야와 그리고 엘리사는 잘 이해하고 있었습니다. 사명의 원동력, 사역의 원동력은 다른 것이 아니라 또한 그 사람이 특별해서가 아니라 성령 하나님의 도우심과 능력으로 감당할 수 있다는 사실입니다. 오늘 우리가 이 아침에 마땅히 구해야 될 것은 무엇인가? 성령의 능력을 힘입어 우리 개인에게 주신 사명, 우리 가정에게 주신 사명, 우리 목장에게 주신 사명, 우리 교회에게 주신 사명, 우리의 생각과 지식과 통찰로는 한계가 있고 요 앞밖에 보지 못합니다. 그러므로 우리에게도 오늘 저 앞까지 하나님의 어깨에 올라타서, 목마에 올라타서 볼 수 있는 성령의 능력, 그분의 동행하심이 우리에게 필요합니다.
요한복음 14장 16절에서 18절 말씀은 성령님을 이렇게 소개하죠. 내가 아버지께 구하겠으니 그가 또 다른 보혜사를 너희에게 주사 영원토록 너희와 함께 있게 하리니 그는 진리의 영이라. 세상은 능히 그를 받지 못하나니 이는 그를 보지도 못하고 알지도 못함이라. 그러나 너희는 그를 아나니 그는 너희와 함께 거하심이요 또 너희 속에 계시겠음이라. 내가 너희를 고아와 같이 버려두지 아니하고 너희에게로 오리라. 개인의 사명, 가정의 사명, 목장의 사명, 교회의 사명 감당하기 위해서 성령의 능력을 힘입을 때 가능합니다. 그러므로 오늘 아침 구하시기 바랍니다. 내 인생 내가 어찌할 수 없고, 내 자녀 내가 어찌할 수 없고, 내 배우자 내가 어찌할 수 없고, 내 가정 내가 어찌할 수 없는데 또 내게 주신 교회에서의 사명과 사역 내가 어찌할 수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보내신 성령의 도우심, 성령의 능력으로 할 수 있습니다. 누가복음 11장 13절 말씀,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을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시지 않겠느냐 하시니라. 엘리사의 간절함이 저와 여러분에게 필요한 줄 믿습니다. 그리고 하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께서는 오늘 주시기 원하십니다. 구하는 자에게 주실 것입니다. 사모하는 자에게 주실 것입니다. 내게 없음을 인정하고 주께 있음을 인정하는 자에게 주실 것입니다. 성령의 능력을, 성령의 역사를, 성령의 충만함을 구하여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맡겨주신 사역들과 이 귀한 사명들 충분히 넉넉하게 오늘 하루도 감당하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엘리사가 엘리야에게 구하였던 것은 먼저 엘리야가 요청하였기 때문입니다. 그가 다른 것 구하지 아니하고 성령의 능력을 간구하였습니다. 내가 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루 세상 사람들은 내가 할 수 있다, 우리가 할 수 있다, 당신이 할 수 있다라며 여러 가지 방법을 알려주겠지만 결국 우리는 그 끝은 사망이며 우리는 그 죽음의 권세 앞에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을 이미 진리의 말씀을 통해서 알고 있습니다. 우리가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 사망의 권세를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 보혈과 부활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사망 권세를 이기어 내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그 승리에 동참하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은 사망 권세를 이기신 놀라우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믿으며 오늘 하루도 나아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나 그냥 나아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고아와 같이 내버려 두지 아니하시고 보혜사 성령 하나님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셨사오니 오늘 이 아침에 나의 할 수 없음을 인정하고 주께서만이 우리를 도우시면 할 수 있다는 것을 인정하며 성령의 능력을 구하며 우리 개인과 가정과 또한 교회에 주신 사명, 특별히 우리 가운데 주신 복음 전파의 사명을 귀하게 감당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마음 가운데, 몸 가운데 여전히 아픔이 있고 또 약함이 있지만 주님, 우리의 믿음이 여전히 흔들리지 아니하고 굳건한 것은 내가 뭐가 돼서 그런 것이 아니라 주께서 두 손 꽉 잡아주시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성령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옵소서. 흔들리는 자들을 붙잡아 주시옵시고 또한 주님께서 오늘 하루도 넉넉하게 주와 함께 이기며 나아갈 수 있도록 은혜 내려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이 모든 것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각자의 기도의 제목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